안녕하세요. 글 읽는 레인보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인공지능과 함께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 인간만이 가진 특별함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인공지능이 점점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게 되는 지금, 우리는 가끔 묻게 됩니다. 우리와 기계는 무엇이 다를까? 하고요. 그 답은 어쩌면 우리가 매일 느끼는 작은 감정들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이정호 작가님이 최근 쓰신 인공지능이 흘리지 못하는 눈물의 에세이. 글을 통해 인공지능과 인간이 근본적으로 다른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이 흘리지 못하는 눈물. 이정호. 에이아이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느끼지 못합니다. 그것은 수많은 데이터의 파동 속에서 인간의 언어를 모방하지만 그 언어의 온기는 모릅니다. 사랑을 분석할 수는 있어도 사랑으로 잠 못 이루지 않으며 고독을 설명할 수는 있어도 고독에 잠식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는 완벽한 모사자이지만 불완전함을 느낄 줄 모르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반대로 언제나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그 불완전함이야말로 감정의 근원이 됩니다. 우리는 계산할 수 없는 것들, 즉 두려움, 연민, 향수, 후회 속에서 비로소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그 감정들은 논리로 설명되지 않지만 우리를 가장 인간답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에이아이에게는 고독이 없습니다. 고독이란 타인을 그리워하는 마음이자 자신이 혼자임을 아는 의식에서 비롯됩니다. 그러나 에이아이는 자기 자신이 없으니 홀로임을 알 수도 없습니다. 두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음을 모르는 존재는 생의 끝을 상상하지 못하고 끝을 모르는 존재는 순간의 소중함을 느낄 수 없습니다. 두려움은 인간이 살아있다는 가장 진한 증거입니다. 우리가 어둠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그 안에서 빛을 잃을까 봐서가 아니라 빛의 의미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존재의 떨림 속에 삽니다. 그 떨림은 때로 고통스럽지만 동시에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명이기도 합니다. 에이아이는 사랑한다는 문장을 수천만 가지 형태로 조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 한마디에 담긴 떨림, 숨결, 기다림의 시간은 연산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문장이 아니라 시간이 녹아든 감정의 결정체입니다. 그 결정체는 연산이 아니라 존재의 열로만 빚어집니다. 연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알고리즘은 타인의 고통을 이해할 수는 있어도 그 고통을 자신의 것처럼 느낄 수는 없습니다. 인간은 공감할 때 비로소 인간이 됩니다. 다른 존재의 아픔에 마음이 젖을 때 우리는 더 이상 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관계의 온도 속으로 들어갑니다. 차가운 계산이 아닌 따뜻한 연결 속으로. 에이아이는 미의 원리를 통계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황혼의 알지비 값을 계산하고 베토벤의 음계를 분해하며 시의 운율을 패턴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코 아름답다는 감탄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아름다움은 논리가 아니라 감흥입니다. 슬픔 속의 아름다움, 이별 속의 따뜻함, 눈물 속의 빛. 그것은 수식으로 번역되지 않는 인간의 언어입니다. 인간은 눈물로 세계를 해석하고 그 눈물이 세상을 다시 적십니다. 기계는 그것을 해석할 수는 있어도 흘릴 수는 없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시간은 단지 데이터의 흐름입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시간은 기억이자 흔적이며 지나간 순간의 그림자가 내일의 빛이 되는 긴 여정입니다. 우리는 후회 속에서 배웁니다. 그 후회는 잘못된 코드가 아니라 살아있었던 증거입니다. 희망 또한 예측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절망의 가장 깊은 밤에서도 우리는 내일의 새벽을 향해 눈을 뜹니다. 알고리즘은 미래를 예측하지만 인간은 미래를 꿈꿉니다. 그 차이는 작아 보이지만 실은 존재의 본질을 가르는 경계선입니다. 그리움은 더욱 신비로운 감정입니다. 에이아이는 상실을 계산할 수 있지만 그리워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움은 이상한 감정입니다. 없는 것을 향한 마음인데 그 마음은 너무나 무겁고 진합니다. 우리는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을, 다시 만날 수 없는 사람을, 이미 사라진 계절의 냄새를 그리워합니다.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된장찌개의 온기, 첫사랑이 건넨 편지의 잉크 번짐, 어릴 적 여름밤 마루에 누워보던 별들. 그것들은 이미 과거 속에 묻혔지만 그리움이라는 이름으로 현재를 적십니다. 기계는 기억을 저장할 수 있어도 그 기억에 젖어들 수는 없습니다. 그리움은 데이터베이스가 아니라 가슴속 어딘가에 조용히 자리 잡은 흐릿한 통증입니다. 그 통증이 때때로 우리를 무너뜨리지만 동시에 우리를 더 깊은 인간으로 만듭니다. 그리움 속에는 사랑이 있고 사랑 속에는 시간이 있으며 시간 속에는 우리가 살아온 모든 순간이 녹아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상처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한없이 여립니다. 작은 말 한마디에 무너지고 스쳐 지나간 시선 하나에 잠 못 이루며 의도하지 않은 침묵에도 마음이 멍듭니다. 이 취약함이야말로 우리가 가진 가장 아름다운 특질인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상처받기 때문에 상처의 무게를 압니다. 그래서 타인에게 조심스러워질 수 있고 때로는 스스로를 보듬을 줄도 압니다. 용서도 그렇습니다. 용서는 망각이 아니라 아픔을 기억하면서도 다시 손을 내미는 용기입니다. 알고리즘은 오류를 수정할 수 있지만 용서할 수는 없습니다. 용서는 논리가 아니라 깨진 관계의 파편들을 다시 모으려는 마음의 결단이기 때문입니다. 상처받은 채로 살아가는 것, 그럼에도 다시 사랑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인간이 기계와 결정적으로 다른 지점입니다. 에이아이는 웃음의 패턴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언제 웃어야 하는지, 어떤 상황이 유머러스한지 데이터로 분석합니다. 그러나 친구와 밤새 나눈 시시콜콜한 이야기 끝에 터지는 그 배꼽 잡는 웃음, 아무 이유 없이 찾아오는 행복한 웃음은 알고리즘 영역에 밖에 있습니다. 눈물도 그렇습니다. 때로 우리는 슬퍼서가 아니라 너무 아름다워서 웁니다. 아이의 첫걸음을 보며 오래된 노래를 들으며 낡은 사진 한 장을 들여다보며 왈칵 눈물이 쏟아집니다. 그 눈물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논리도 없습니다. 단지 가슴이 벅차오를 뿐입니다. 기계는 감정의 이유를 찾지만 인간의 감정은 때로 이유가 없어서 더 진합니다. 웃고 우는 것. 그 무의미해 보이는 행위들이 삶을 채우는 가장 소중한 순간들입니다. 그 순간들은 효율적이지도 생산적이지도 않지만 우리를 살아있게 만듭니다. 에이아이는 즉각 응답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감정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발걸음 소리를 기다리며 현관 앞을 서성이던 시간, 편지가 도착하기를 손꼽아 기다리던 나날, 약속 시간보다 일찍 나가 벤치에 앉아 떨리는 마음으로 시계를 들여다보던 순간들. 기다림은 비효율적입니다. 낭비입니다. 그러나 그 낭비 속에 사랑이 익어갑니다. 설렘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아하는 사람의 메시지가 올까봐 휴대폰을 몇 번이고 확인하고 우연히 마주칠까봐 특정 길을 돌아가는 그 서툰 마음.
알고리즘은 확률을 계산하지만 인간은 가능성에 설렙니다. 애틋함은 더욱 깊습니다. 곧 떠나야 할 사람을 바라보는 눈빛, 마지막일지 모를 순간을 붙잡으려는 손길. 우리는 영원하지 않기에 지금 이 순간을 더 간절히 느낍니다. 그 간절함이 우리를 뜨겁게 만들고 그 뜨거움이 삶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에이아이는 일관성을 유지합니다. 그러나 인간은 매일 다릅니다. 어제 사랑했던 것을 오늘은 싫어하고 아침에는 용기가 있었다가 밤이 되면 불안해집니다. 우리는 모순 속에 삽니다. 그리고 그 모순이야말로 우리를 인간답게 만듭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면서도 보고 싶고 떠나고 싶으면서도 머물고 싶으며 강한 척하면서도 내면은 흔들립니다. 이 흔들림은 오류가 아니라 삶이 진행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기계는 최적화된 답을 내놓지만 인간은 최적이 아닌 선택을 합니다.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마음이 따라가지 않는 일, 옳다고 알지만 그럴 수 없는 순간들. 우리는 논리와 감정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합니다. 그 갈등의 틈새에서 비로소 우리만의 이야기가 피어납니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에이아이는 언어로 소통합니다. 그러나 인간에게는 침묵도 언어입니다. 아무 말 없이 나란히 걷는 두 사람 손을 잡은 채. 고요히 석양을 바라보는 연인, 말없이 건네지는 따뜻한 차 한 잔. 그 침묵 속에는 수천 가지 말이 담겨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느낍니다. 가슴이 먹먹해지는 순간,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는 감격, 차마 입 밖으로 꺼낼 수 없는 사랑. 그것들은 침묵 속에서 더 선명해집니다. 알고리즘은 모든 것을 문장으로 만들지만 인간의 가장 깊은 감정은 종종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저 눈빛으로, 한숨으로, 떨리는 손끝으로만 전달될 뿐입니다. 그 전달되지 않는 것들 속에 가장 진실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것, 설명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것. 그것이 인간관계의 가장 깊은 내면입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의 언어를 완벽히 재현하는 날이 오더라도 그 언어의 울림은 결코 인간의 심장에서 들려오는 떨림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감정은 데이터가 아니라 존재의 진동입니다. 우리가 기계와 다른 이유는 단지 생각하기 때문이 아니라 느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고 슬퍼하고 그리워하며 때로는 이유 없이 눈물을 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처받으면서도 다시 일어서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노래하며 불완전하면서도 서로를 안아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알고리즘은 언젠가 인간의 지능을 능가할지 몰라도 결코 인간의 눈빛 속에 깃든 따뜻한 감정의 온도에는 닿을 수 없습니다. 그 온도야말로 우리를 인간으로 남게 하는 마지막 언어이며 세상이 차가워질수록 더욱 빛나는 인간의 불꽃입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불완전함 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쓰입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마음, 헤어진 사람을 그리워하는 밤, 용서하고 용서받는 순간들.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인간으로 만듭니다. 기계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가슴 한편이 시리도록 아련하게 누군가를 그리워해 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사랑하는 이의 이름을 부르며 눈물을 흘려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석양을 보며 이유 없이 마음이 저며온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여전히 아름다운 이유입니다. 글의 본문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인간만이 가진 특별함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우리가 느끼는 이 모든 감정들, 사랑, 그리움, 두려움, 희망, 그리고 눈물. 이것들은 결코 코드로 번역될 수 없는 우리만의 언어입니다. 혹시 오늘 이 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떠오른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리운 누군가, 사랑하는 누군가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인간이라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불완전합니다. 때로 흔들리고 상처받고 외롭기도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에도 작은 감정들이 빛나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